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예수의 삶에서 가장 극적인 순간 중 하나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바로 예루살렘 입성을 코앞에 둔 그 시점인데요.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은 누가복음 19장에 대한 주석들이에요.
네.
당시 사람들이 곧 로마를 뒤엎을 메시아 왕국이 나타날 거다, 이렇게 기대하면서 그야말로 흥분의 도가니에 빠져 있었죠.
네, 그야말로 일촉즉발의 기대감이라고 할 수 있었죠. 사람들은 자신들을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켜줄 아주 강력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왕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바로 그 지점에서 예수는 사람들의 기대에 약간 찬물을 끼얹는 듯한 전혀 다른 그림을 제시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저희가 집중적으로 파헤쳐볼 핵심이에요. 모두가 열광하는 그 순간에 예수는 왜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그가 진짜 가져오려 했던 왕국은 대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네.
오늘의 이야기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사람들이 왕국이 온다 외칠 때 예수가 들려준 왕국은 아직 오지 않는다는 비유를 좀 살펴볼 거고요.
네, 므나 비유죠.
맞아요. 그 다음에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치 왕처럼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 극적인 장면을 따라가 볼 겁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성 직후 왕으로서 그가 보인 정말 예상 밖의 첫 행보들을 분석해 보려고 해요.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과 실제 일어난 일 사이의 그 거대한 간극, 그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자, 예수가 예루살렘에 가까워지니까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가 당장 임할 거다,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죠.
네네.
그런데 예수는 바로 그 타이밍에 므나 비유라는 어떻게 보면 좀 김새는 이야기를 꺼내요. 왜 하필 그때 이 이야기를 했을까요?
한마디로 기대치 관리였다고 볼 수 있어요.
기대치 관리요?
네. 예수는 자신의 왕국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으로는 그리고 지금 당장은 오지 않을 거라는 걸 분명히 해야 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꽤 긴 시간이 있을 거라는 점도요. 그런데 이 비유가 그냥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사람들이 들으면 바로 아, 그 사람 이야기군 하고 무릎을 탁 칠 만한 아주 구체적인 역사적 배경이 있습니다.
오, 그래요? 비유를 보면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으러 먼 나라로 가는데 시민들은 그를 미워해서 사절단까지 보내서 왕이 되는 걸 반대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거 혹시 당시 사람들이라면 바로 알아챌 수 있었던 실제 인물을 모델로 한 건가요? 왠지 폭군의 느낌이 나는데요.
정확히 보셨어요. 바로 헤롯 대왕의 아들 아켈라우스라는 인물입니다.
아, 아켈라우스.
네. 기원전 4년에 헤롯이 죽자 아들인 아켈라우스가 왕위를 물려받기 위해서 로마 황제에게 승인을 받으러 가야 했어요. 비유 속 왕위를 받아오려고 먼 나라로 가는 귀인과 상황이 똑같죠.
아하.
그런데 이 아켈라우스가 엄청난 폭군이었거든요. 유대인들이 그를 너무 싫어해서 실제로 로마에 50명으로 구성된 대표단을 보냈습니다.
진짜로요?
네, 제발 저 사람을 우리 왕으로 삼지 말아달라고 탄원한 거죠.
와, 비유 내용이랑 정말 판박이네요.
시민들이 그를 미워하여 사절을 뒤로 보내어 이 사람을 우리의 왕으로 삼고 싶지 않습니다. 라는 구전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었군요.
그렇죠. 심지어 아켈라우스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모인 순례자 3,000명을 학살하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어요.
3,000명을요?
네, 그러니 유대인들이 얼마나 치를 떨었겠어요? 결국 로마 황제는 그의 잔혹함 때문에 왕 칭호는 주지 않았지만 유대 지역의 통치권은 인정을 해줬죠. 예수는 이 모두가 아는 끔찍한 인물 이야기를 통해서 자신이 바로 그 왕위를 받으러 갔다가 반드시 돌아올 귀인이라는 걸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정말 생생하게 다가오네요. 그럼 비유의 핵심 메시지는 뭔가요? 그 귀인이 떠나면서 종들에게 므나라는 돈을 한 뭉치씩 나눠주잖아요.
핵심은 청지기 직분과 책임입니다.
청지기 직분?
네, 귀인, 즉 예수는 잠시 떠나지만 반드시 돌아와서 결산을 할 거라는 거죠.
아, 결산.
그가 없는 동안 그의 종들, 즉 제자들은 받은 자원, 이 므나를 가지고 뭘 했느냐를 평가받게 되는 겁니다.
자료에서는 이걸 아주 흥미롭게 청지기 자본주의라는 개념으로 설명해요.
청지기 자본주의요? 표현이 좀 강하게 들리는데요. 자칫하면 부를 축적하는 걸 신앙적으로 정당화하는 논리로 오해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주 좋은 지적이에요. 실제로 그렇게 오용될 소지가 있죠. 하지만 비유의 핵심은 부의 축적 자체가 아니라 생산성에 있어요.
생산성이요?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 그게 재능이든 시간이든 재물이든 그것을 그냥 묻어두는 게으름을 죄락으로 본다는 거죠. 한 므나를 받아서 열심히 장사해 열 므나를 남긴 종은 열 고을을 다스리는 큰 보상을 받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받은 한 므나를 아무것도 안 하고 수건에 싸서 그대로 가져온 종은 어떻게 되나요?
있던 것마저 빼앗기고 쫓겨나죠. 악한 종아라는 아주 무서운 책망을 들으면서요. 맞아요. 이것은 하나님 나라가 수동적인 선함이나 무의도식을 용납하지 않는다는 강력한 메시지예요. 물론 자료에서도 분명히 지적하듯이 세상의 모든 가난이 게으름 때문이라고 단순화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네, 그건 당연하죠.
재난이나 사회 구조적인 착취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도 많고 하나님은 그들을 누구보다 깊이 염려하시죠. 하지만 이 비유가 겨냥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유익을 위해 성장시키고 증식시킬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점이에요.
음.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 일하는 게 아니라 일하기 위해 구원받은 존재라는 거죠.
아, 왕국이 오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이고 그 시간 동안 우리는 게으르지 말고 충실한 청지기로 살아야 한다. 이런 말씀이군요.
네?
자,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정말 흥미로운 반전이 일어나요.
그렇죠.
왕국이 지연될 거라고 방금 비유로 길게 설명해 놓고 돌아서자마자 마치 지금 당장 왕이 될 것처럼 예루살렘으로 행진을 벌이잖아요.
맞습니다. 이건 거의 자기 부정처럼 들리는데 무슨 의도였을까요?
바로 그 모순처럼 보이는 지점이 이 사건의 핵심입니다.
예수는 스가랴 9장 9절의 예언을 의도적으로 그리고 아주 공개적으로 성취하고 있었어요.
아, 스가랴서의 예언이요.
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라는 말씀을 그대로 연출한 거죠. 이건 내가 바로 너희가 기다리던 그 예언된 왕이다 라는 더 이상 명확할 수 없는 자기 선언이었어요. 자료에 따르면 예수가 자신의 삶에서 예언 성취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출한 건 아주 이례적인 일이었다고 해요.
왕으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드러낸 거군요. 그런데 왜 하필 말, 그것도 백마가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탔을까요? 왕의 행차치고는 좀 초라해 보이는데요.
그게 바로 메시지였어요.
메시지요?
네. 고대 세계에서 말은 전쟁과 정복의 상징이었어요. 개선 장군들이 말을 타고 입성했죠.
아,
반면에 나귀는 평화와 겸손의 상징이었습니다. 예수는 나는 너희가 기대하는 로마를 쳐부수는 전쟁의 왕이 아니라 평화를 가져오는 겸손의 왕으로 간다 라는 것을 그 행위 자체로 보여준 거예요.
하지만 군중의 반응을 보면 그 메시지를 완전히 잘못 이해한 것 같아요. 그야말로 열광의 도가니였잖아요.
네네.
자기들 겉옷을 길에 펴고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은 복되시다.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라고 외쳤으니까요.
그렇죠.
사람들은 겸손의 상징인 나귀는 못 보고 왕이라는 단어에만 꽂혔던 거네요.
정확해요. 군중은 나귀를 탄 왕의 모습을 보고도 자신들이 원하는 그림, 즉 정치적, 군사적 해방을 가져올 정복왕의 즉각적인 등장을 투영해서 환호했던 거죠. 그들의 얼굴에는 기쁨과 희망이 가득했지만 그 환호의 중심에 있던 예수는 정작 아주 무거운 마음을 안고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불과 며칠 뒤에 바로 이 군중이 자신에게 등을 돌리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아,
이런 극적인 아이러니, 즉 환호와 비극의 공존이 이 장면의 핵심입니다.
왕으로 입성하는 그 환호 속에서 정작 본인은 며칠 뒤에 배신과 죽음을 보며 걷고 있었다는 게 정말 엄청난 아이러니네요.
그렇죠.
군중의 환호가 얼마나 공허하게 들렸을까요? 그때 바리새인들이 이 광경을 보고 제자들을 좀 조용히 시키라고 요구하죠.
네.
그때 예수의 대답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네. 예수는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라고 답합니다.
돌들이 소리 지른다?
이게 그냥 내 인기는 막을 수 없다는 식의 수사적인 표현이 아니에요. 자신의 왕되심이 단순히 인간들의 지지나 반대에 좌우되는 정치적인 사건이 아니라 온 창조 세계가 반응하는 우주적인 사건임을 선포하는 겁니다.
아, 그게 그냥 시적인 표현이 아니라 정말로 온 우주가 반응하는 사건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하는 건가요?
그렇다고 봐야죠. 마치 창세기에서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 하나님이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요.
아,
피조세계 전체가 이 왕의 등장을 알아보고 증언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 선언을 통해 예수는 자신이 단지 유대민족의 왕을 넘어서 온 우주의 창조주이자 왕이라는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자, 드디어 우주의 왕이 자신의 도시 예루살렘에 입성했습니다.
네.
왕이 입성했으면 보통 왕궁으로 가서 왕좌에 앉고 통치를 시작해야 할 텐데 예수는 도시를 보자마자 우는 것으로 첫 공식 일정을 시작해요. 정말 예상 밖의 행동이죠. 왜 울었을까요?
그는 그 도시의 끔찍하고 비극적인 미래를 보았기 때문이에요.
미래요?
네. 예수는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라고 한탄하면서 도시가 완전히 파괴될 것을 예언합니다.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그 안에 있는 자식들까지 땅에 메어침을 당할 거라는 아주 끔찍한 예언이었죠.
그리고 그 예언이 실제로 이루어졌죠.
네, 무서울 정도로 정확하게요. 이 일이 있고 약 40년 후인 서기 70년에 유대인들이 로마에 반란을 일으켰다가 티투스 장군이 이끄는 로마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은 완전히 함락되고 맙니다.
아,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당시 포위 공격으로 무려 110만 명의 유대인이 학살당했고요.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은 말 그대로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을 정도로 철저하게 파괴되었습니다.
110만 명이요?
예수는 바로 그 참상을 40년 전에 미리 보고 울었던 겁니다.
정말 소름 돋네요. 그 예언의 이유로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보살핌 받는 날이라는 번역이 좀 평화롭게 들려서 그 끔찍한 결과와 잘 연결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원어에는 더 강한 의미가 있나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 단어의 원어인 헬라어 에피스코페는 단순히 돌아보는 날 정도의 부드러운 의미가 아니에요.
에피스코페.
네. 감독을 뜻하는 영어 단어 episcopal이 여기서 나왔는데 고대 세계에서 이 단어는 주로 군사적인 용어였습니다.
아, 군사 용어요.
에피스코포스는 부대를 순시하는 장군을 가리키는 말이었어요.
아, 장군이 부대를 순시하는 거요?
네, 장군이 부대의 전투 준비 태세를 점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에피스코페, 즉 시찰 또는 검열이었습니다.
검열.
시찰 결과 전투 준비가 잘 된 부대는 칭찬과 상을 받겠죠.
그렇죠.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나태한 부대는 어떻게 될까요?
처벌을 받겠죠.
당연히 엄중한 처벌과 심판을 받게 됩니다. 즉, 보살핌의 날이란 하나님이라는 최고 사령관이 자기 백성이라는 부대를 직접 검열하러 오시는 날이었던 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그 검열의 날에 완전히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적발된 거네요.
바로 그거죠.
평화의 왕이 직접 찾아왔는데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거부했으니까요. 그래서 축복이 아니라 심판의 날이 되어버린 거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방문, 그 결정적인 기회를 놓쳤고 그 결과는 파멸이었습니다.
도시를 보며 눈물을 흘린 후에 예수의 다음 행선지는 바로 성전이에요.
네.
그리고 거기서 아주 격렬한 행동을 하죠. 상인들을 다 내쫓고 판을 뒤엎어버리잖아요. 이건 어떤 의미를 갖는 행동이었나요?
이것은 왕으로서 자신의 집, 즉 성전을 정화하는 상징적인 심판 행위였습니다. 사역 초기에도 비슷한 일을 하셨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하신 거예요.
당시 성전은 거대한 부패의 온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부패였었나요?
크게 두 가지였어요. 첫째는 희생제물용 동물 판매였습니다. 순례객들은 율법에 따라 흠없는 동물을 제물로 바쳐야 했는데 먼 길을 오면서 동물을 끌고 오긴 힘드니까 보통 성전 앞에서 샀어요.
아, 그렇죠.
그런데 성전 제사장과 결탁한 상인들이 이 동물에 터무니없는 가격을 매겨서 폭리를 취한 거죠.
아.
둘째는요.
둘째는 환전 문제였습니다. 성전세는 오직 두로에서 발행된 특정 은화로만 내야 했어요. 로마 동전에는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어서 우상숭배의 소지가 있다는 이유였죠.
결국 성전 안에서 환전을 해야만 했다는 거군요.
맞아요. 그런데 환전상들이 엄청난 수수료를 떼어갔습니다. 기도의 집이 되어야 할 성전의 바깥들, 즉 이방인들도 와서 기도할 수 있었던 유일한 공간이 뭐 시카고 상품거래소처럼 시끄럽고 탐욕스러운 시장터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예수가 내 집은 기도의 집이 되어야 하는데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외치며 그 시스템을 뒤엎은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바로 그 시찰의 구체적인 행동이었군요. 자기 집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검열하러 와서 그 부패의 현장을 보고 심판을 집행한 거네요.
정확합니다.
자, 오늘 나눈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어떤 큰 그림이 그려질까요? 예수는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전혀 다른 왕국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람들은 즉각적인 정치적 해방, 화려한 군사적 정복을 기대했지만 예수는 먼저 기다림과 책임을 가르쳤어요.
네.
왕이 없는 동안 각자에게 주어진 것을 가지고 충성스럽게 일해야 하는 청지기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문화 비유를 통해 보여줬죠.
그리고 마침내 왕이 모습을 드러냈을 때 그의 첫 번째 의제는 로마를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의 영적인 무지와 부패를 마주하고 그것을 심판하는 것이었고요.
바로 그거죠.
눈물과 성전 정화라는 행위를 통해서요.
그렇죠. 예루살렘 사람들은 나귀를 타고 입성하는 그 화려한 볼거리에는 열광했지만 정작 그 행진이 담고 있는 겸손과 평화의 메시지, 그리고 그 직전에 들려준 문화 비유의 책임에 대한 말씀은 완전히 놓치고 말았습니다.
눈앞의 스펙타클에만 환호했던 거군요.
네.
자료의 마지막 부분이 그래서 더 의미심장하게 다가와요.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를 죽이려고 했지만 백성이 다 그의 말씀을 열심히 들었기 때문에 어쩌지 못했다고 나오잖아요.
맞아요.
환호하던 군중과 말씀을 듣던 백성 사이에 미묘한 차이가 느껴지네요.
바로 그 지점에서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을 던지며 마무리하고 싶어요.
네.
우리 삶에서 어떤 변화나 하나님의 찾아오심을 기대할 때 우리는 혹시 더 깊은 메시지는 놓친 채 눈에 보이는 화려한 볼거리나 극적인 사건에만 열광하는 군중의 모습에 더 가깝지는 않은가요? 아니면 우리의 중심을 뒤흔들고 때로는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그 말씀 자체에 진정으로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우리 삶이라는 성전을 검열하고 때로는 익숙한 것들을 뒤엎으시는 그분의 조용한 음성을 우리는 과연 듣고 있는지 말입니다.